안녕하세요. 미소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예, 오늘은 요 루비 진주 목걸이라고도 하지요. 예, 오늘 요거를 한번 인사를 시키겠습니다. 얘는 원래 지 엄마고요. 얘는 이제 잇꽂이 한 지가 한 4개월 정도 됐고요. 얘는 이제 이틀 됐습니다. 너무 많아가지고 숱이 많아가지고 어저께 아침 일찍 제가 좀 손질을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잇꽂이를 해놨고요. 얘는 이사 오기 전에 4개월 전에 제가 한번 해놓은 거고요. 요 아이가 저희 집에 온 지가 좀 세월이 됐는데 굉장히 많이 번식을 지금 시킵니다. 요 이틀 된 아이도 지금 오늘 밖에 햇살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지금 여기다 한 대다 내놨거든요. 요 아이가 지금 꽃몽오리 진주 목걸이 너무 이쁩니다. 쭉쭉 쳐져가지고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제가 지금 4개월 전에 한번 잇꽂이 했고요. 이틀 된 잇꽂이, 얘는 지금 저희 집에 온 지가 좀 됐지요. 루비 진주 목걸이. 네. 우리 미소는 지금 어린이집 갔습니다. 9시에 가가지고 12시 반에 제가 지금 데리러 가야 되는데, 데리러 가기 전에 한번 촬영하고 간다고 지금 있으면은 지금 이렇게 촬영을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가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진주 목걸이 인사 한번 시키고 간다고 지금 이렇게 많이들 오셔서 구경하시고 구독, 좋아요 남겨주이소. 감사합니다.